자, 마지막 도전 가겠습니다. 이거 더는 시간 끌었다가는 이거 밤새게 될 것 같아서 밤샐 것 같아. 이거 끝나고 내가 한 판 더 하잖아? 그냥 오늘 밤샐게요. 아니. 3초 안 지났지. 퇴퇴퇴퇴퇴. 자, 바로 다시 주워 담았고 진짜 막태 갈게요. 큰일 날 뻔했다, 씨. 역시 바다는 입조심을 해야 돼. 피하고. 그렇지. 오케이. 아야! 왜 맞았디야? 먹고 피하고. 됐다. 아, 요번 수능 뭐 어떻게 된대? 수능 요번에는 이제 안 미뤄진대죠. 와씨, 위험했다. <laughs> 내가 물어보고 채팅창을 못 봐. <laughs> 너무 바빠가지고. 피하고. 그렇지. 더 이상의 연기는 없대? 그렇군. 그냥 제일 확실한 방법은 그 친구들 버스 태워가지고 그냥 서울로 보내버리는, 아니 그건 너무 먼가 서울은? 뭐 그런 방법도 있을 것 같고. 큰일났다. 아, 이거 힘 빠졌다. 아, 큰일났다, 큰일났다. 안돼! 야, 왔다. 맞아, 맞아, 맞아. 야, 이거 레쿠자다. 이거 레쿠자야. 2만 프로 레쿠자다. 제발. 루브도 잠시만요. 루브도 좀 깨울게요. 아, 제발 참새만 아니어라. 제발. 잠깐만. 지금 프리저 파이어 잡았거든요? 아, 이거 썬더 같은데. 아, 씨.
이벨타르라고? 레쿠자라고? 일단 실루엣 보면 알아. 이벨타르다. 아, 안 돼. 아, 그래도 뭐 이벨타르까지는 그래도 괜찮지 않아? 인정? 시청자 형님들 인정입니까? 이벨타르까지는 인정? 아, 이거 레쿠자는 다음 시간에 잡아야겠다. 일단 퀵볼 인정? 오케이. 어? <laughs> 뭐야 이거. 퀵볼 한방 컷 지려버렸죠? 야, 역시 파밍왕 김바다. 이것이 파밍왕. 와. 자, 재밌게 보신 분들 유튜브 친구들 구독 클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성격까지 한번 봐보자. 제일 좋은 건 고집이나 명랑이지. 과연? 촐랑! 이거 방어 오르는 성격으로 알고 있는데? 특방 갖고 방어 오른다. 아이. 성격은 조금 꽝이네요. 조심이나 겁쟁이겠죠? 아, 그래?